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로 구 절입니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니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한 주간 건강하게 살아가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어, 뭐 저를 아시는 분도 계시고, 예, 처음 보는 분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참 중부교회는 참 많이 왔습니다. 우리 김광 목사님하고 좀 친해가지고 뭐 참 많이 왔는데 주일 예배 설교하기는 처음이네요, 그죠? 예, 제가 한 십 년 정도 예, 부산에 항남교회에서 심무했는데 아무튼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이제 우리가 지금 대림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이제 예수님께서 오시는, 음, 예수님 오신 날을 또 기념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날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이제 심판자로 오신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런 믿음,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되지 않겠냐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오실 때에 이제 심판자로 오실 때 예수님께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열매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내어놓을 수 있는 열매를 찾으시는데, 만약에 열매가 없다 그러면 아마 실망을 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이 비유의 말씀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습니다. 그 희한하죠. 왜 포도원 곳에, 포도원 그 땅에 왜 무화과 나무를 심었는지는 참 모르겠, 뭐 이상하지만은 아무튼 이 무화과 나무를 심었을 때에 열매를 기대하고 무화과 나무를 심었고 이제 삼 년이 되었는데 그 나무에 아무런 열매가 맺히지 않으니까 이제 주인이 실망을 한 것이에요. 그리고는 이제 가온지기를 불러서 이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삼 년 동안 이 나무의 열매를 기다렸으나 열매가 없으므로 이 나무를 찍어버리겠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때 가온지기가 주인님, 일 년만 참아 주십시오. 내가 이 나무 주위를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그때도 열매를 맺지 아니하면 그때 찍어 버리소서라고 이제 간청을 했습니다. 예, 왜 저 소리가 이상합니까? 아, 가까이 있어요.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차이가 좀 있죠, 그죠? 예. <laughs> 예, 차이가 좀 있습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저희 교회 저, 강, 저 방석을 좀 더 올려야 되는 건데, 아, 제가 그냥 와가지고 우리 김강호 목사님 안 큰일 나는데 이거, 이거 참. 예. 예, 아무튼 이제 열매가 없으니까 이제 그 주인이 실망을 했는데, 이 비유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예수님의 아마 예언적 경고를 이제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을 두루 파고 어, 친히 땀과 눈물과 피를 흘리셔서 거름을 주셨는데, 그 삼 년 동안 열매를 맺기를 기다리는 포도원 주인과 같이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 열매 맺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열매도 맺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내가 더 이상 참고 인내할 수 없겠다, 나는 이 백성을 버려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조금만 더 참아 주십시오. 이 백성을 버리지 마소서라고 그런 간청한 내용이 이 말씀의 비유의 핵심인 것 같아요. 아마 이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경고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기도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를 믿고 세월이 지났는데도 전혀 아무런 열매가 없는 것을 보시고 아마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내가 너희에 대해 실망했다, 더 이상 내가 너를 향해서 기대할 수, 기대를 가질 수 없겠다라는 말씀의 경고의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무화과나무 아시죠? 무화과나무 보셨죠? 그죠? 무화과나무를 심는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열매를 맺기 위해서겠죠. 그죠? 무화과나무에 꽃이 필까요? 안 필까요? 왜 안 핍니다? 어우, 잘 아시네요. 어, 저는 이 질문에서 아는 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무화과나무 보셨습니까? 예. 무화과나무 꽃이 피지 않는 나무는 희한하죠. 그죠? 원래 꽃이 피야지만이 그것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데 무화과나무는 꽃이 없는 나무예요. 정말 이 특별한 나무가 무화과나무입니다. 그리고 무화과나무는 아름다운가요? 보기가 참 보기 좋다 그러던가요? 무화과나무를 관상나무로 심은 경우가 있습니까?
아니죠, 그죠? 무화과나무 볼품이 없어요. 참 볼품이 없는 나무가 무화과나무입니다. 그죠? 꽃이 피지 않으니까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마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어찌 보면 상징적 의미라고 할 수가 있죠. 뭐 이스라엘 이런 나라가 국토가 넓은 것도 아니고 인구가 많은 것도 아니고 뭐 그 당시에도 뭐 특별한 재능이 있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로서의 열매를 거두기 위한 그 택한 무화과 같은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아마 주님께서 무화과 나무에 대해 열매를 기대하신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열매도 기대하고 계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창조하시고 또 지금은 자녀로 삼으신 것 또한 하나님께서 분명한 계획이 있는 것이에요. 무슨 계획입니까? 바로 열매를 맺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우리에게 원하신 것은 바로 열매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열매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어, 마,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 보게 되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멘. 예, 뭐 안 찾으셔도 됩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요. 예, 무슨 말, 무슨 뜻입니까? 그 열매를 보게 되면 뭐 할 수 있다고요? 그 나무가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열매가 나쁘면 어떻습니까? 그 나무가 좋은 건가요? 안 좋다는 것이에요. 저희 교회 앞에 보면 무화과나무, 아, 모과나무가 있습니다. 모과나무가 있는데요. 그 빈집입니다. 이제 좀 빈, 오래된 집이에요. 근데 그 모과나무가 있는데요. 모과나무가 때가 되면 모과 열매를 맺, 맺긴 맺는데 다 떨어져 버립니다. 왜 떨어질까요? 열매가 떨어진다는 것은 그 나무가 어떻다고요? 안 좋다는 것입니다. 뭐 당연히 돌본 사람이 없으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떨어져 버리니까 다 보면 다 썩어져 있어요. 다 썩어져 있습니다. 열매, 나무가 건강하게 되면 열매 또한 뭐죠? 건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많이 익었을 때에 때가 되면 주인이 따면 되는데 주인이 따기 전에 그 열매가 떨어진다는 것은 그 나무가 쓸모없는 나무라는 것입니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가꾸지 않고 있으니까 빈집이니까요. 이제 겨울이라 되는데 날씨가 지금 뭐 봄날씨 같습니다. 가는데 이제 해가 이제 아무튼 그래도 한 해가 다 이제 마무리되는 그런 시기죠.
이때쯤 되면 주인이 원하는 것은 뭡니까? 열매란 것이에요. 여러분들도 한 해가 마감되기 전에 어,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어떤 신앙생활을 했고 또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인이 찾는 것은 뭐죠? 주인이 이른 봄에 씨를 뿌리고 또 한여름 동안 잘 가꿔 가지고 가을이 오면 찾는 게 뭡니까? 열매지 않습니까? 농사 짓는 사람들이 열매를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많은 열매를, 풍성한 열매를 보게 되면 기분이 좋아요. 당연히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때가 되어서 추수할 때가 되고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보니까 나무에 열매가 없다 그러면 주인이 얼마나 허탈하겠습니까? 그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심어주, 삼아주시고 이제 우리를 보살펴 주시고 계시는데, 우리 함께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한 능, 보답하는 열매가 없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실망하시겠습니까? 어, 인생을 보게 되면 이제 한창 꽃 필 때가 있습니다. 그죠? 꽃이 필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꽃이 필 때입니까? 아니면 열매를 맺을 때입니까? 본인 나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꽃이 필 때입니까? 열매를 맺을 때입니까? 우리 젊은 뭐 학생들은 그렇지만 이제는 열매를 맺을 때죠, 그죠? 지금 꽃을, 꽃을 필 나이가 아닙니다. 지금 내 꽃이 피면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아, 아니, 안 이상한가요? <laughs> 뭐 외모는 뭐 여러분들 다 아름답게 꽃이 피면 뭐 다 좋죠. 그런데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가야 될 날이 뭐 살아올 날보다는 당연히 짧지 않겠습니까? 그죠? 예. 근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꽃을 필 나이가 아니라 뭐죠? 열매를 드려야 될 그런 시기란 것이에요. 근데 꽃만 피고 있고 열매가 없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실망하겠습니까? 하나님께 꽃을 원합니까? 아니죠. 하나님께 원하시는 건 뭐죠? 열매란 것이에요. 지금 우리에게 원하는 건 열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내가 하나님 앞에 보여줄 것이 열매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우리가 보여줄, 내어놓을 것은 열매입니다. 꽃이 아니란 것이에요. 지금은 꽃이 피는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열매를 내놓을 시대지 않습니까? 그런 시기란 것이에요. 한 해를 마감할 때에도 이제는 하나님께 한 해를 마감하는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신앙생활은 분명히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열매가 없으니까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어떤 문제 생깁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땅만 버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게 되면요, 포도원 지기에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느냐. 예. 참 문제예요. 열매가 없는 나무는요, 땅만 버린다는 것이에요. 땅만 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화과 나무 보면 아시겠지만 잎이 무성하죠. 잎이 무성하지 않습니까? 뭐, 무화과 나무, 그죠? 멀리서 봐도 아, 저게 무화과 나무는 알 수 있습니다. 딱 차릴 수, 왜? 잎이 무성하니까. 겉은 화려해요. 사람들 다 알 수 있는 나무가 무화과 나무입니다. 화려하니까요. 근데 겉은 화려한데 오늘 말씀처럼 열매가 없으면요, 자기만 문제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때문에 옆에 있는 다른 나무까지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에요. 왜? 뿌리가 깊이 박혀 있으니까 다른 나무들이 먹어야 될 영양분을 다 빨아먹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은 화려해요. 화려합니다. 남들 볼 때 다 알아봐요. 근데 열매가 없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땅만 버린다는 것이죠. 다른 나무에 피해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것이 기독교인들이 우리가 전, 요즘 전도하기 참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도하는데 가장 큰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가장 큰 방해가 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들이 방해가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죠? 예. 교회가 오히려 전도하는데 방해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전하는데 방해가 된다는 것이에요. 여기는 이제 그리스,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그리스도인이라면 뭐 이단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안 믿는 사람들은 뭐 이단들도 뭐 다 뭐라 생각합니까? 다 기독교라 생각하거든요. 뭐 기독교 복음이에요, 뭐 그죠? 뭐 예수, 뭐 예수, 예, 뭐 그리스도 교회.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요, 뭐 이단들도 다 기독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 모든 것 다 보면 오히려 예수 믿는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보면 방해하는 사람들이 다 그리스도인이다. 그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으니까 그게 방해가 된다는 것이에요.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리스도인을 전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데 열매가 없는 그런 나무를 때문에 방해되는 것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그거잖아요. 땅만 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땅만 버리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주님 그 책망하고 있지 않습니까? 겉은 화려해도 열매가 없으니까 책망하고 땅만 버리겠다 책망하고 계신 것이거든요. 그 잘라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가온지기가 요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인님, 그대로 두시고 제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잘라버리겠다 하니까 가온지기가 주님 일 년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다시 땅도 파고 거름도 주고 정말 잘 해가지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뭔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뭐 해야 됩니까? 해야, 뭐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내가 해왔다 생각하지만은 뭡니까? 열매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것이 잘한 것이 못한 것입니까? 당연히 잘못했다는 것이에요. 왜? 열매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는 해야 되는 것이에요. 열매를 맺기 위해서 뭡니까? 두루 파는 뭘 팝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것을 다 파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뭔가 쓴뿌리가 있고 내가 열매 맺지 못하게 한 것이면 그걸 다 두루 파가지고 다 덜내야 된다는 것이에요. 뭐 돌이 있으면 덜 내고, 뭐 흙이 단단하면 좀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 다 만들고 그런 것입니다. 또 거름을 줘야 되겠죠. 예수 믿는 사람들 거름이 뭡니까? 거름이 뭐죠? 왜? 말씀과 뭡니까? 기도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 거름 아시죠? 냄새가 어떻습니까? 거름 냄새가. 시, 시골에 사신 분 아시죠? 그죠? 예. <laughs> 저도 남해에서 한 십 년을 목회해봤기 때문에 하, 막 정말 머리 아픕니다. 거름이요, 때만 되면요, 막 정말 머리 아플 정도로 냄새가 고약해요. 근데 거름을 왜 줍니까? 왜 줍니까? 좋으니까요. 좋으니까요. 그만큼 여러분들 신앙생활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말씀도 살아가고 내가 밖에 나와서 그리스도를 산다는 자체가 어렵습니다. 어려워야 된다는 것이에요. 쉽게 신앙생활 하는 건 아닙니다. 잘못된 것입니다. 그거는 신앙생활은 원래 어려운 것이에요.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쉽게 하고 있으니까 뭐가 됩니까? 나도 모르게 병들고 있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병들고 있다는 것이에요. 신앙생활 어렵게 해야 됩니다. 어렵게 해야 돼요. 뭐 옛날 이야기 별로 안 좋아하시겠지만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옛날에 그 박해가 심할 때 얼마나 우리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까? 그죠? 박해가 심할 때, 지금은 박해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이 지금 열매가 있는지 그거 신경 안 씁니다. 그럼 뭐 이 정도면 잘하고 있겠지, 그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노력을 해야 됩니다. 투자를 해야 됩니다. 열심히 열매 맺기 위해서 땅을 잘못된 거 있으면 지금 내가 봤을 때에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다든지 세상과 뭔가 타협하며 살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없애버리고, 거름을 비록 그것이 힘들고 안 좋고 어려운 것이지만은 거름을 주기 노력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해야지만이 뭡니까? 그게 영양분이 돼가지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모과나무 이야기했지만은 열매가 왜 떨어집니까? 왜 익기도 전에 떨어진 이유가 뭐죠? 거름을 안 주니까요. 그죠? 돌보지 않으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나무가 병들었으니까 열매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노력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 너무 쉽게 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렵게 해야 됩니다. 좀 힘들더라도 하기 싫다 하더라도 해야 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에요. 어, 제가 좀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은 여러분들 이제 우리 인생 얼마 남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죠? 뭐 이제 뭐 하나님께서 부르실 그날이 뭐 하여튼 어, 곧 오시지 않겠습니까? 세상 돌아가는 거 보게 되면 뭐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이야기, 그 이야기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이때 거름을 주고 열심히 신앙생활 투자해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열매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심판은 꼭 있습니다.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심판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다시 오십니다. 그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화려한 겉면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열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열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열매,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 열매, 그 열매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열매를 맺기 위해서 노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소원은 열매를 맺는 소원, 그죠? 하나님 앞에 정말 주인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열매를 맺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시대 상황을 보고 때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열매를 찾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열매 없을 때 하나님께 얼마나 한탄하시고 슬퍼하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열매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여서 하나님 앞에 많은 열매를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